우리 국민이 가장 존경하는 위인 가운데 한 분이죠. 바로 충무공 이순신 장군인데요. 이순신 장군의 탄생을 기리는 탄신제가 중구에서 열렸습니다. 박선화기자입니다.
비호처럼 날쌔고 용맹한 조선의 병사들, 왜구에 맞서 나라를 구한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군사입니다. 병사들의 무술시험이 끝난 후 이순신 장군의 영정이 제단 앞에 모셔지면서 다례는 시작됩니다.
충무공 이순신의 장군의 태어나신 그 의미를 널리 알리고 또 충무공 이순신의 정신, 이 시대에 꼭 필요한 정신을 후세에 알리기 위해서 오늘 다례 행사를 가졌습니다.
한, 한 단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장병기 호나 묵념하실 분이 있으면 지금 오시기 바랍니다. 우리 저 해병전을 신청을 하셨는데 아니시면 후에 준비하도록 하고요.
이순신 장군은 지금의 중구 인현동에서 출생했습니다. 탄생 사백칠십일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남산골 한옥마을에선 탄신제가 열렸습니다. 지역 정치인과 덕수이씨 종친회, 구민과 학생 등 천여 명이 참석해 자리를 더욱 빛냈습니다.
이순신 장군님처럼 나라를 위해 큰 힘을 쓰는 위인이 되도록 노력해야겠어요.
특징이 뭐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부심 있는 분들입니다. 아, 대한민국의 우리 한국의 전
올해는 특히 중구 지역 열다섯 개 동에서 준비한 음식을 제사상에 올리기도 했습니다. 크고 작은 해전에서 전승을 거두면서 절체절명 위기에 빠진 조선을 구해낸 성웅 이순신 장군, 장군의 나라사랑 정신은 후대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박선화입니다.